여러분, 조말론 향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향기충전이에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제가 조금 쉬다가 오느냐고 영상이 조금 늦어졌어요. 무슨 내용으로 알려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인기가 많은 조말론 향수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조말론 향수 역사라고 하면요, 조말론의 한 여성의 열정적인 삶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어린 시절부터 향에 대한 감각이 남달랐는데요. 꽃집에서 일하면서 다양한 꽃향기를 맡고 피부관리사로 일하면서 직접 만든 오일과 크림향으로 향을 입히는 작업을 했는데요. 이때부터 향수의 여정이 시작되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초 조말론은 런던의 작은 부엌에서 직접 만든 베이스 오일을 친구한테 선물하기 시작했어요. 이 소문이 무섭게 퍼지면서 그녀의 재능이 세상 밖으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처음 선보인 라임 바질 민다리는 당시 향수 시장에서 찾기 힘들 정도로 독특하고 신선한 조합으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보통 향수라면 꽃향기하고 달달한 향을 주는데요. 조말론은 허브와 시트러스 계열을 과감하게 조합으로 사용하여가지고 독특하면서 나만의 개성을 알려서 아마 인지도가 이때부터 많이 올라가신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사 년 런던에 첫 매장을 열면서 조말론 향수를 브랜딩 런칭했는데요. 애호가들의 상자가 되었고요. 작가님은 독특한 향수 철학이 펼치면서 시작됐습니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방법은요. 향수를 옷처럼 디자인해가지고 신선한 느낌을 줘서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았는데요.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자연스러움을 주면서 또 독특한 조말론 향기만의 느낌을 가져다 주니까 사람들한테 큰 인기 있는 향수 브랜드로 성장이 되었네요. 오늘은 남자 향수부터 알려드릴게요. Wood Sage and Sea Salt는 정말 남성분들한테 인생 향수라고 꼽히는데요. 처음에는 푸른 바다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상쾌한 바람 같은 향 느끼게 해줍니다. 여기서 흙냄새 같은 우디 향과 너무 가볍지 않고 편안한 중성적인 매력을 발산하는데요. 마치 꾸앵꾸 같은 느낌을 줘서 자연스러운 멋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라임 바질의 민다리는 작가님의 첫 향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 맡으면 상큼한 라임향과 민다리의 향이 강해져서 또 바질의 독특한 향이 허브향과 어울려져서 매력적인 향을 드러내는데요. 자신있고 활기찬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으실 때 사용하시면 좋으세요. 더욱더 빛나고 주변에 좋은 인상을 주실 거예요.
블랙베리 앤 베리는 많은 남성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는 달콤한 블랙베리 향과 자몽의 상큼함이 어우러져서 시작됐는데 여러 가지의 느낌이 합쳐지니까 오히려 세련미 있고 신비로운 느낌을 줘요. 부드러우면서 강한 남성의 이미지를 높여주는데요. 은은하면서 기억에 남는 향을 원하시면 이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여성분들 향수 알려드릴게요. 잉글리시 페어 프리지아. 이 향수는 정말 설명이 필요 없는 베스트셀러인데요. 처음 뿌리면 잘 익은 배가 달콤하고 싱그러운 향이 부드럽게 퍼지면서 이어서 프리지아 꽃의 깨끗하고 은은한 향까지 감싸 안아요. 가을날 햇살 아래 신선한 배가 머무르듯이 바람에 살랑이면서 꽃향기가 맡은 기분이랄까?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너무 무겁지도 않고 사계절 내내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어요. 청순하면서 우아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으실 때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피오니 앤 블러쉬 스웨이드는 이름처럼 풍성한 꽃다발을 생각하게 만드는데요. 작약의 화려하고 부드러운 꽃향기에 붉은 사과의 상큼한 스웨이드로 포근하고 은은한 잔향이 더해져서 매혹적인 향을 만들어내요. 여성스럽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와일드 블루벨은 신비롭고 깨끗한 향이 많은 여성분들한테 사로잡는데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숲속에 거닐다 우연히 요정을 만난 것처럼 순수해지면서 상상력을 펼치게 할 수 있는 향수예요. 깨끗하고 청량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시다면 이 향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충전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향기충전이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